지파운데이션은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십구 긴급구호 키트를 시작으로 취약계층을 위한 코로나십구 지원 사업을 지속해서 진행해 왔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겨울 끝나지 않는 코로나십구로 홀로 계신 독거 어르신들은 여전히 건강을 위협받고 있습니다. 지파운데이션은 어르신들이 안전한 코로나 시기를 보낼 수 있도록 감염예방 물품과 면역력을 높일 수 있는 영양제 등 필요한 물품을 파우치에 담아 전달했습니다.